네, 사 일차 아침이고요. 아, 어제 삼겹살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고깃집이 두 개, 두 군데가 있었는데, 아, 다 삼 인분부터 팔더라고요. 이 인분까지 먹을 수 있는데 삼 인분은 남길 거 뻔하니까 저 그냥 편의점 음식으로 때우고, 어제 진짜 바로 기절했습니다. 어제는. 어제 계산해보니까 한 백 킬로미터도 못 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좀 수요일날 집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요일날 일찍 올라가서 빨리 쉬고 싶어서 일단 내일 부산 도착하는 걸로 목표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또 역시 무릎이 말썽이네요. <laughs> 치킨 너무 맛있어. 구미보에 왔고요. 다리 건너에 편의점이 있다 그래서 저기 같은데 가고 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뭐를 좀 먹어야겠어요. 편의점에서 컵라면이랑 맥반석 계란 두 개 먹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구미보에서 도장을 찍고 칠곡보로 넘어가야죠. 화이팅! 아, 이제 구미에 들어왔는데요. 계속 시골길만 달리고 오다가 오랜만에 도시로 들어오니까 또 덜 지루하고 좋네요. 칠곡보 인증센터 앞인데 이게 그 핑큐, 핑크, 핑크뮬린가? 엄청 이쁘게 잘 돼 있네요. 제가 어제 물통을 하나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참 사람이란 게 어제 물이 많을 때는 별로 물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오늘 물이 한 통밖에 없으니까 이상하게 물이 계속 <laughs> 먹고 싶어. 물이 사람이란. 제가 또 멀리 왔단 게 느껴진 게 모든 분들이 경상도 사투리를 쓰시니까 제가 또 새삼 멀리 왔다는 게 느껴지네요.
식총 먹었고요. 포카리 먹었고요. 음, 파스 무릎에 뿌렸고요. 어, 오늘은 영상을 많이 안 찍은 것 같은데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달려왔어요. <laughs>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더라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아, 또 어디로 가는지 까먹었네. 근데 되게 도심지 쪽으로 길을 알려주네요. 가다가 자전거 길이 나오긴 하는데 이 길은 아닌 것 같은데 표지판도 안 보이고 그 국토종주 표지판 왜 일로 알려주는지 모르겠네. 무슨 공단 길로 들어온 것 같은데 <laughs> 재밌네요. 이런 길도 오고. 이런 게 또 여행 아니겠습니까? 재밌어요 되게. 오랜만에 이런 데 와가지고 신납니다 지금. 잘못 온 것 같아. 아, 저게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다행히 여기 안쪽으로 갓길이 있어서 일단 이 안쪽으로 조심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조심해서 또 가볼게요. 그냥 다시 자전거 길로 가고 싶어요. 아니, 아직 가려면 한 십오 킬로미터 더 가야 되거든요? 십오 킬로미터를 이렇게 가긴 좀 빡셀 것 같은데. 에? 지금 국, 국토종주에서 갑자기 동네 라이딩이 돼버렸어요. 그럼 전 국토종주 유튜브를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이런 데는 못 봤거든요? 나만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아. <laughs> 진짜 생각할수록 웃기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무슨 국, 어딜 봐도 국토종주야. 아유.
경로를 벗어났.
저는 합천 창녕보, 합천 창녕보 맞나? 합천 창녕보 근처에 모텔에 왔고요. 내일은 새벽 일찍 일어날 거기 때문에 오늘 일찍 자야 돼요. 내일 한 새벽 네 시? 내일 한 새벽 네 시쯤 일어날 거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그냥 일찍 자겠습니다. 잘 자요, 뿅. 네, 드디어 오 일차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 다섯 시 십일 분인데 아, 아직 많이 깜깜한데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상한 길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또 아까부터 표지판도 계속 안 보이고 지도 쳐보니까 아, 뭔가 길이 안 맞아 계속. 아, 자꾸 이상한 길로 가네 나만. 어... 예, 날은 밝았고요. 지금 아침 일곱 시가 아직 안 됐어요. 아, 어, 저는 이상한 농로로 들어왔는데 여러분 까먹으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저 국토종주하는 거 맞습니다. <laughs> 네? 저 국토종주하는 거예요 지금. 네? 착각하지 마세요. 저 어제부터 이상한 데로 와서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저 국토종주하는 겁니다. 지금 부산 가고 있어요. 그리고 빕숏은 <laughs> 바지를 안 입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추워요. 발 시리고 손 시리고. 아, 너무 추워요 지금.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그냥. 멋있죠? 근데 그래도? 아, 제가 언제 또 창녕 농로를 <laughs> 자전거 타고 달려보겠어요, 그죠? 얼마나 멋있어. 길이 가다 막혔습니다. 아, <laughs> 진짜. 그래도 날씨는 너무 좋죠? 아니, 너무 추워요. 이제 또 차도로 나왔고요. 아, 도대체 낙동강은 어디 있는 거죠? 아, 이제 종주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좀 익숙한 풍경이죠? 아, 그 새벽부터 그 깜깜한데 오느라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계속 길도 잃고, 아, 오늘 또 제 시간에 못 가면 어떨까, 아, 어쩌나 해서, 아휴, 어쨌든 또 이런 길을 만났으니까 또 이제 열심히 가봐야죠. 가자. 드디어 창녕 함안보가 보이네요.
지금 양산 물문화관으로 가고 있는데 저 표지판은 계속 돌아가라 그러고 네이버 지도랑 이 오픈라이더는 직진이거든요. 일단 어플을 믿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십일 세기니까 스마트한 시대니까요. 오늘도 역시 등산. 아, 오늘 몸이 마지막 날인지 아는 건지 무릎이랑 여기 발목 뒷부분, 뭐 아킬레스건인가 여기가? 어쨌든 그쪽이 너무 아파서 아예 속도가 안 나. 내리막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계속 가고 있는데, 아, 오늘 일찍 일어났더니 너무 졸려요. 아, 졸음운전하고 있어. 아, 여기 길이 진짜 길긴 기네요. 아직 도착할 때쯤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한 1시간 정도 더 가야 돼. 이거. 아, 졸려 죽겠어. 여기는 무슨 외국 같지 않아요? 아, 진짜. 어, 여기 양산불 문화관 방금 왔는데, 아, 여기까지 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 오늘 좀 저기 발목 쪽에 통증이 계속 심해서 천천히 왔거든요. 진짜 엄청 천천히. 그리고 좀 자주 쉬기도 했고. 아, 우리 지금 낙동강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이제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차가 일곱 시 차인데 지금 두 시거든요? 그래도 한 다섯 시까지는 도착해야 돼서 좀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뿅! 에, 부산입니다. 부산. 드디어 <laughs> 부산에 왔어요, 제가. 하, 제가 사박 오일 동안 여기만 지금 바라보고 왔는데 그래도 크게 안 다치고 오게 돼서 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구뚝까지. <laughs> 저게 낙동강 하구뚝인 것 같아요. 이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삼 킬로미터. 네 시 오십일 분이고요. 아, 마지막 도장. 수고하셨습니다. 안녕.